적으로 오면 세팅이 바뀌어요.
<laughs> 뭐야? 샬럿 나왔네요. 헐.
해치웠나?
와,
아,
어, 나이스.
갑시다.
역시 최고야.
적장 해치웠다.
야.
저거, 저, 웨슬리.
제가 지금 제 궁 쓸까봐 무섭거든요.
누구야?
레베카.
아,
곁에 안 다가갈게요.
아.
제가 앞에 볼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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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뭐야, 중앙에 떨궜어?
아니요? 얘 그거예요.
컴살러.
아, 우리 핵이구나.
컴샬력. 예, 예.
아싸, 도시락 감사합니다.
아.
아, 전 그거 말고 그 웨슬리 핵 때문에요.
아니, 안 돼!
좋은 사람이었는데, 살아있을 땐 그랬어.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뭐야?
죽었네.
죽었네. 죽어라, 컴샬! 이었던 것. 개튼튼하네. 그런데 처음부터 한 명이 나온 저 팀 너무 불리한데.
오른쪽에 엘리셔 소리 들려요.
엘리셔 여기요.
들리는 소리? 오케이. 네.
아.
슈,
링 하나씩
자, 엘리도 한 대 맞아라. 아싸, 맞췄다.
장 하나
소스를 먹어야 돼.
에이.
찍고.
죽어라, 엘리셔. 엘리셔 방인가? 왜 이렇게 튼튼하죠?
엘리셔 방인 것 같은데?
그쵸. 엘리셔 방이네.
아니에요. 누군데?
그래요? 녹아요?
네.
셔츠 하나 샀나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바, 에바, 에바 너무, 에바 너무 깊다.
우와, 이거 뭐야? 미친 컴샬. 아, 잠깐. 타이밍.
아싸.
미안해요.
잠깐, 컴샬 미친. 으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웨슬리님.
홀.
에바 미안해. 내가 자꾸 콤보 끊어.
자꾸 못 끊는다고?
콤보를 끊어.
입니다. 호모 안 끄나, 안 끄나.
콤불? 아, 콤보, 콤보.
아, 우리 트름 먹어요? 좋아요.
네네네.
어, 눈치 없이, 헤헤. 아, 제 얘기입니다.
아, 웨슬리 내거 스틸.
눈치 없이 타워 까고 있었어.
<laughs> 알았어.
기억하겠다.
뭐야? 림 뭐야? 도움!
헉!
어, 안녕하세요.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죽으러 오는 쓰레기! 엘리 역태격! 안 맞았네. 저 샬라 잡으러, 아, 컴샬이네.
네네, 컴샬이요.
컴샬은 세지. 이 컴샬이 제일 무서우니까 컴샬 잡으러 옵니다.
맞습니다.
아.
저 이거 뭘까요? 좋은 생각 같아요.
영어 한타 따위 하지 않는다네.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주세요.
어, 뭐야?
그냥, 씨앗 들어갔죠?
엘리 왜 죽어?
뭐야, 엘리 왜 죽어?
<laughs>
코인 들어갔죠?
엘리 노션에?
네, 좋았습니다.
엘리 노시아예요?
네, 투창이 한 방이었어요.
아, 시끄러지네.
1900 떴는데.
이야.
잠깐만. 아, 웨슬리야, 나한테 오지 마. 와, 웨슬리 밥 완전 잘해줘. 감동이다, 진짜.
아니!
난 이날을 위해 살아왔어. 어? 잘가. 만나서 즐거웠고.
살려주세요.
네, 갑니다.
갑니다.
살려주세요.
실로캠 맛 좀 보거라.
아, 아, 대박.
나이스.
웨슬리 너무 감동이다.
어우.
그만해.
제?
쟤 뭐야?
이거 뭐야?
아, <laughs> 이게 뭐야? 어? 잠시만요. 저 죽을 것 같은데요? 진짜 안 보자, 그래도.
에바가 탱? 너무 탱탱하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Thanks, thanks, thanks. 여기 책임이 있어요. 잠깐, 이거 은실질이 역해하게 생겼는데. 그만해. 나이스, 장군님.
우와, 좋다.
와.
좀 먹고 가시죠.
와, 치킨이나 물려고 했어.
아! 웨슬리 아까부터 내 콤보를 끊어.
<laughs> 우리 장군님 욕하지 마시죠. 저한테 밥도 챙겨주시는 소중한 분입니다.
밥 주는 웨슬리, 좋은 웨슬리. 아, 레베카 죽이자. 아. 나이스.
우리 슬리, 좋은 슬리. 잠시만요. 저 노전님 도우러 갑니다.
아, 좀 살려.
네. 노전님 도우러 갑니다. 죽어라! 우주 쓰레기! 오! 영신이.
아싸!
내궁. 잠깐만! 잠깐! 치킨 1장, 치킨 1장!
아, 맞다. 제 킬이죠.
감사합니다. 아니었으면 죽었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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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스킬 1장.
교통사고!
스킬 1장.
어, 뭐야. 범위 이렇게 넓고, 이거.
나.
눌러서. 안 돼, 신비뜨고 맞으면 내 눈이 멀어버릴 거야. 너무 멀리까지 왔는데.
안 돼! 놓쳤어!
박스는 부서지,
입을 돌아보니까 이게 세팅을 조금 해놨더니 투창이 좀 맥댐이 올라가.
박스? 네. 네, 아.
원래 1900대였는데 2000까지 올라가요.
미안, 지금 원딜이랑 박스 부수기가 너무 힘들어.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자, 이제 궁조심. 저 이제 가까이 가면 안 거예요.
백동대! 나이스.
아, 젤리 놓쳤다.
아. 목적기로 잡으셨어. 뒤에 레베카에 잡고 있는 거 진짜 신경 쓰지 마요. 저 원딜 하나 안 부서져요, 저거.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지?
지금 폭죽 맞고 죽었는데? 폭죽 맞고 죽었어. 그냥 오래. 네. 저건 좀. 도움? 감사합니다. 나이스.
<laughs> 그러면 뭐 또 가시죠. 갈까요?
아.
짤 수 있어?
어, 뭐야?
아, 못 빼요?
아니, 아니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진짜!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 생명은 오늘로 끝이 납니다. 장군님 살려라.
오, 나이스!
죄송해요. 제가 좀 놀았거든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우.
아.
난 단독 행동한다. 난 용감한 한 마리의 엘리.
날라봉 도대체 누가 만든 거야?
2300.
아, 나 박스 열심히 때리고 있거든. 궁 쓸 때도 박스 같이 때리고 있는데,
응.
미안, 미안, 미안.
일부러 박스 같이 때리고 있는데, 근데 데미지가 안 돼. 여기 오른쪽 시야가 애비여가지고 그거 좀 곤란한데.
<laughs> 뭐야, 쟤.
제킬 깡구이다, 제킬 깡구이다, 깡구이다. 일장 방 아니야. 제 깡구이야. 잠깐만, 나 저거 맞으면 안 돼.
제킬 왜 안 올라가는데?
우리 나갈까, 엘리야? 어떻게 생각하니?
아, 일드스 해버렸네, 나 혼자.
오! 오!
우와, 야, 와, 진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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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영신님 대박. 영신님 대박. 어떻게 잡아오셨어요, 그거?
아니요? <laughs> 놀고 있었는데.
그래서 뒤로 가시는지도 못 봤는데.
대박이다,
쩐다. 언제 저것도 뽑아오셨대.
우리 막
아닙니다.
아, 저리 다 내 거다요.
많이 먹고 피함.
응. 뭐야, 성장 상태 자랑하려고 했는데 로라스 너무 높아.
적팀 엘리.
저 김엘리 왜?
적팀 엘리 28이고 우리 엘리는 49야.
차차. 이젠 아니야.
그래서 성장 좀 하고 가야겠다.
53이다. 그거는 이미 충분히 크셨는데. 아.
어?
엘리다! 누구를 했는데 역시나 엘리였어. 잡았다.
어,
그만해.
어.
박스 진짜 못 부서지네. 연락.
그거 딸까요?
포장 안 되겠다.
아니요, 못 자요.
아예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파워만 좀 때리자.
아!
trooper를 먹고 가시죠.
크는 게 나아요, 크는 게.
아, 린님 너무 불쌍한데.
그러지 마세요.
님 만나서 즐거웠고, 다음 생에는, 갈케로 태어나자.
우와, 대박. 물사모님 살려줬어.
돈이 케어 잘해주셔. 또 테레 연령한다.
제킬 이쪽으로 와요.
아, 미친! 보시지 않아. 미친, 찾기 못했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어?
제키리 쪽?
네.
에바 잡으러 갑니다.
연락 개피.
<laughs>
나이스. 그리고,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와.
안 돼!
평타도 죽어라!
아니!
안 돼! 내 투창! 아, 저 진짜 아까웠는데.
이제 나갔어.
아, 저런, 저런.
별 만들어야지.
그거 알아요? 저
뭐야?
뭐요?
혼자 1데스, 다들 0데스.
응?
<laughs>
뭐야, 우리 팀에 0됐어요.
노조님 언제 죽으셨어?
와, 아까 나대다가 누구였지?
<laughs> 죽은 것도 몰랐어요.
제키엘한테
아.
아.
깡공인 줄 모르고 덤볐네.
여러분, 저 쉬프트보다 평타딜이 잘 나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TMI. 아! 트로버 개 튼튼하네, 진짜. 됐다.
엘리 보고 싶은.
잠깐, 싸움이야? 우와, 제게 뭐야, 제게 뭐야!
어?
우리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돼.
자꾸 위기하네?
잠깐만요.
어? 초진무기?
이거 한 거 아니야? 아! 잠시만, 컨디션 생각해볼까 못했는데.
잘 가요.
네.
아,
뭐야, 제게 왜 살아있어?
지기 싫어서. 참 좋아요.
어?
레베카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놓은 거.
엘리도 나왔어요.
아, 맞네.
안녕히 계세요. 재밌었습니다. 와, 막판 승판.
수고하셨습니다.
와, 너무너무
아이고,
오랜만에 같이 해서 좋았어.
깔끔하게 승판.
고생하셨어요.
굿,
소녀가 나설 것도 없었겠어요?
응, 응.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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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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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good.
맞지? 맞지? 맞지.